사랑하는 김포 시민 여러분, 이제 이번 선거의 주인공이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김포시갑 선거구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박진호 후보를 소개합니다. 시민 여러분, 박진호입니다.
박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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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호!
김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포 석정 슈퍼 아들 박진호 인사드립니다.
박진호!
사랑하는 김포 시민 여러분, 성실하고 깨끗한 정치를 만들어갈 사람, 우리 김포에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 김포의 미래를 책임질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박진호! 박진호! 박진호!
시민, 시민 여러분, 저 박진호가 정치인의 길을 걷고자 했던 것은 간단한 이유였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 인정받는 나라, 능력을 갖춘 사람이 대접받는 나라, 땀 흘려 이룩한 성과가 존경받는 나라, 정의롭고 공정한 우리 김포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꼭 쓰임받는 사람이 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김포 시민 여러분, 박진호의 꿈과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 후손들이 더 훌륭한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도록 저 박진호를 써주십시오. 이번 사 일오 선거에서 저 박진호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여러분!
박진호! 박진호! 박진호!
사랑하는 김포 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독선과 오만으로 나라 경제가 송두리째 흔들리는데 코로나까지 겹쳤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 같이 용기를 냅시다. 이번 사월 십오일 선거를 통해 우리 김포에 진짜 봄을 만들어냅시다. 이번 선거는 총체적 위기 속에 무너져가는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시민 여러분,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십시오. 사 일오 꼭 투표하실 거죠? 기울어가는 대한민국 반드시 바로 세워야겠죠? 새로운 정치, 바른 정치, 박진호를 선택해 주실 거죠?
문재인 정권 삼 년 민생 경제는 파탄났습니다. 최저임금, 최저임금을 급격히 올리고 근로시간을 단축시키더니 단기 일자리와 쪼개기 알바만 늘어났습니다. 소상공인들의 한숨만 늘어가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만들어내기는커녕 기업들의 한숨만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안보는 또 어떻습니까? 불필요한 지소미아를 파기하고 반일 선동을 조장하고 그동안 우리의 안보를 지켜온 한미 동맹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김포 시민 여러분, 우리는 다 같이 가난해지는 나라를 원하지 않습니다. 전쟁을 막는 방법이 김정은 독재 세력을 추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자부심 넘치는 김포를 만들어냅시다. 저 박진호와 함께 자유가 넘치는 나라, 더 잘 사는 나라, 더 당당한 나라, 역사 앞에, 우리 후손들 앞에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줍시다, 여러분!
박진호! 박진호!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 박진호 김포의 미래를 시원하게 뚫겠습니다. 일산대교 요금을 낮추고 지하철 오 호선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지티에스 디 노선을 하루빨리 김포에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골드라인과 광역버스를 증차하겠습니다. 스마트 교육과 과밀학급 개선으로 교육하기 좋은 김포, 살기 좋은 김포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경제 문제 꼭 챙기겠습니다. 저는 일 호 공약으로 최저임금법과 근로기준법을 개정한다는 민생경제 회복법을 제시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경제 파탄의 핵심인 두 개 법안을 개정해서 우리 경제가 더 활발하게 선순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박진호가 김포의 미래를 키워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회복하겠습니다. 선택해 주십시오. 믿어주십시오. 다가오는 사월 십오일 성실하고 깨끗한 정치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변화를 우리 김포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앞으로 십삼 일간 공직, 공식 선거 운동이 시작됩니다. 최대한 많이 시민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난 이 년간 당협위원장, 당협위원장으로 활동할 때뿐만 아니라 작년 십이월 십칠일 예비 후보로 등록한 직후부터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숨가쁘게 뛰어왔습니다. 처음에 어색해 하시던 분들이 지금은 많은 응원을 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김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꼭 승리하겠습니다. 선택해 주십시오. 김포의 미래를 책임질 성실하고 깨끗한 젊은 정치 기호 이 번 박진호가 진짜 제대로 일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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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호!
시민 여러분, 박진호 후보입니다. 김포의 미래를 책임질 성실하고 깨끗한 후보, 우리 박진호 후보에게 아낌없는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다가오는 사월 십오일 시민 여러분의 현명하신 선택 기호 이 번 박진호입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변화, 우리 김포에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피땀 흘려 물려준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겠습니다. 김포 시민 여러분과 함께 박진호가 승리하겠습니다. 이제 박진호 후보와 유영근 선대위원장을 비롯한 선거대책위원회 관계자들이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며 오늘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오일 기호 이 번 박진호를 선택해 주십시오.